강아지 샴푸. 팔순아, 팔순이하고 오리 목욕할까? 자, 수건. 그리고 강아지 샴푸. 우리 팔순이는, 자, 팔순아 손 줘봐. 손이 민주 좀 비켜. 이렇게 털이 많기 때문에 씻는 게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치요? 말리는 것도 어렵고. 머리도 지금 엉망진창. 그치? 그래서 코코몰리 샴푸와 수건으로 씻어보겠습니다. 어디도 와봐. 오라. 와봐. 거기 있어. 코코몰리 샴푸로 씻어보겠습니다. 팔순이도 씻을까? 아이고 더러워. 오리도 씻을까? 아이고 더러워. 머리가 이게 뭐야, 팔순아. 자, 목욕하자. 목욕할게, 손! 목욕하기 싫어. 목욕할게, 손. 똥이 잘해. 알았어. 손. 우리는 다 닦았어, 가.
진짜 코카스파니엘 목욕시키기는 너무너무 어려워요. 특히 왜 삐졌냐? 여기 귀에 털, 그리고 손, 몸에 이렇게 털까지 너무너무 힘든데요. 자, 수건으로 물을 많이 흡수해가지고 더 빨리 씻긴 것 같아요. 다행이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우리도 일로 와봐. 그래, 우리도 인사해야지. 우리도 안녕. 결순 일로 와. 뽀뽀. 응.